공연하게 안 해도 될 중국과 러시아를 자극해서 한반도의 안보 위협을 증대시켰습니다. 우리의 외교 안보는 탈냉전 이후 최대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일본은 독도 영유권 주장을 노골화하고 최대 흑자국이었던 중국은 최대 적자국으로 전환됐습니다. 심지어 러시아는 북한에 대해서 최신 무기 공급까지 공언하는 지경이 됐습니다.
한국의 올해 1분기 대중 수출이 전년 대비 28% 감소한 382억 달러, 5위로 추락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미국의 1분기 대중 수출은 거꾸로 1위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미중 간의 무역전쟁, 경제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당사자국인데 한국은 중국 시장에서 추락하는데 왜 미국은 거꾸로 1등으로 올라가는가? 이게 바로 국익 외교의 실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 앞에서 감격에 겨워서 아메리칸 파이를 부르는 동안 코리안 파이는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미디어오늘.
외교안보 통일자문회의 첫 회의가 되겠습니다. 곧 일본 총리의 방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한반도 주변을 둘러싼 국제정세가 매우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세계를 주도했던 다자주의 또 그리고 국제협력의 기반이 붕괴되면서 소위 지정학의 시대가 다시 도래했다는 평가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의 안보 환경 또한 근본적인 재편이 추진 중입니다. 복잡한 갈등 요소들이 곳곳에서 분출하고 또 일부 전문가들은 현재 동북아를 1차 세계대전 전의 유럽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어느 때보다 기민하고 유연한 외교안보 전략이 필요합니다. 국익을 지키고 한반도의 평화를 공고하게 다져나갈 시기입니다. 안타깝게도 윤석열 정부는 뻔한 정답을 놓아두고 일부러 오답을 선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부는 친구 아니면 적이라는 이분법적 외교안보 정책으로 일관하고 한반도를 진영 대결의 한복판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일본에게는 무한하게 퍼주고 미국에는 알아서 접어주는 소위 말하는 참 이런 표현을 하기 싫은데 호갱 외교를 자처했습니다. 공연하게 안 해도 될 중국과 러시아를 자극해서 한반도의 안보 위협을 증대시켰습니다.
30년 동안 우리 경제와 안보의 핵심 파트너였던 중국, 러시아와의 관계가 사실상 북방 외교 이전으로 회귀 중입니다. 그 결과 우리의 외교 안보는 탈냉전 이후 최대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일본은 독도 영유권 주장을 노골화하고 최대 흑자국이었던 중국은 최대 적자국으로 전환됐습니다. 심지어 러시아는 북한에 대해서 최신 무기 공급까지 공언하는 지경이 됐습니다. 대내외적 위기가 고조된 가운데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는데 역시 윤석열 정권은 국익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반도체와 자동차 기업들을 위한 실질적 조치를 이끌어내지 못했고, 도청 의혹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앞장서서 할 수 있는 일이다라는 취지의 면죄부를 상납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대만 문제에 대해서도 큰 불씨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정부 여당이 회담 전부터 호언장담했던 소위 핵공유 문제도 결국은 소리만 요란한 빈 껍데기가 됐습니다. 정상회담의 결과 우리의 핵 주권은 상실됐고 원전 수출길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외교 안보의 실패는 국가의 존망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교 안보에는 여야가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과 정부가 국익 중심의 유능한 실용 외교에 전념한다면 전폭적으로 협조할 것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민주당 외교안보 통일자문회의 책무가 참으로 막중합니다. 당당한 국익 외교, 유용한 실용 외교를 위한 해법을 모색하는데 많은 역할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한국의 올해 1분기 대중 수출이 전년 대비 28% 감소한 382억 달러, 5위로 추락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미국의 1분기 대중 수출은 거꾸로 1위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미중 간의 무역전쟁, 경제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당사자국인데 한국은 중국 시장에서 추락하는데 왜 미국은 거꾸로 1등으로 올라가는가? 이게 바로 국익 외교의 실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 앞에서 감격에 겨워서 아메리칸 파이를 부르는 동안 코리안 파이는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어설픈 터미네이터 정치가 민주주의와 경제 선진국 대한민국의 시계를 돈 맥클레인이 노래한 혼돈과 모순이 가득 찬 1970년대의 미국으로 돌려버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역대급 최고의 방미 성과 자화자찬을 바라보는 국민들은 심정이 어떨까요? 아메리카 여행 갔다 온 것도 아닌데 아메리칸 파이를 부르고 코리안 파이는 통째로 넘겨주고 왔다는 비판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차라리 화가 반 고흐를 노래한 빈센트를 불렀다면 감수성이 있다라고 인정받지 않았을까요? 이상입니다.